안녕, 주디. 좀 나아졌어?
족같아. 근데 좋은 생각이 났어.
무슨 생각이 났는데?
목스가 잡기 전엔 리제 바도 없어였지. 근데 타이거 클로놈이 여자 하나를 잔인하게 죽였어. 그래서 사람들이 들고 일어났지. 이제 우리 거야. 클라우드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
클라우드 뒤집는데 목수도 끼기로 했어?
아니, 널 끼기로 했는데 클라우드에 끌어들일 만한 사람도 있고. 도와줄래?
알았어. 나도 낄게.
그렇게 나와야지.
좋아, 그래서 어떻게 하게?
우선 마에다 마이코랑 얘기해봐야지. 도와주기 싫다면 그만두는 게 낫겠지만 말이야.
마에다 마이코. 그게 누군데 그래?
비공식적으로는 클라우드를 운영하지.
공식적으로는?
도리야, 별 볼 일 없는 여자지.
마이코가 우릴 도와주려고 할까?
확신이 있었으면 마이코한테 연락했지. 너랑 이러고 떠들고 있겠냐?
그 말이 아니고 그 여자가 우릴 두들겨 팬 다음 메가타워 창밖으로 던져버릴 수도 있잖아.
당연하지.
물어보길 잘했네. 언제 할 거야?
아침 일찍 클라우드 닫혀있을 때. 사람도 거의 없을 거야.
얼마나 일찍?
여덟 시 전에 입구 옆에 있을게. 아니다, 거기 말고 위에 발코니에서 보자. 몰래 들어가자. 누가 봐서 좋을 게 없지.
알았어.
발코니라. 알았어.
여기? 어디서, 어디서 봐야 되는 거야? 저 위야? 위에 어떻게 올라가? 아, 이거 타고.
안녕, 브이. 와줘서 고마워.
어. 맨날 담배만 펴.
마이코랑 얘기하는 건 쓰리디 체스를 두는 거랑 비슷해. 정신 똑바로 차려.
어떤 여잔지 미리 알면 좀 낫지 않겠어? 얘기하기 편할 건데. 어때?
아니, 얘기는 내가 할게.
간단히 말하면 내 역할은 힘쓰는 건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비해서 나쁠 건 없지.
우리 편으로 어떻게 끌어들일 생각인데?
사실을 말하게. 이블린한테 왜 그런 일이 생겼나?
그게 먹힐까?
아니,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지.
너 좀 초조해 보인다.
이제 그 개새끼들을 찢어 죽일 참이니까. 그러니 조금 초조해 보이긴 하겠네.
와우. 너무, 너무 빡세, 너.
준비됐어. 가자.
기다려, 내가 열게.
어? 너무 빡세.
한두 번 와본 게 아닌 것 같은데 아주 잘하네.
맞아, 가끔 왔었어. 시간 좀 먹긴 해. 따라와.
주디 알바레스, 반갑다고 하고 싶지만 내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 뭐 알겠지만 난 깜짝 방문도 싫어하거든.
아마 이유까지 알걸?
목세에 들어가면서 바닥친 줄 알았는데 이젠 아주 지하로 파고들 기세네. 이런 양아치랑 어울리다니.
나 얘기하는 거야?
그래, 부이, 네 얘기야.
어.
정보를 얻으러 왔다. 정보를 얻어갔지. 도중에 있었던 일은 협조하기 싫다고 해서 그런 거야.
세상엔 타협이라는 것도 있거든. 나중에 한번 해봐.
난 그런데 낭비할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왜 왔는데? 또 돌이나 괴롭히려고 온 거야?
주디가 제안할 게 있대. 클라우드 일이야.
돌아오고 싶다고? 좋아. 네 솜씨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야. 근데 왜 이런 걸 달고 온 거야? 모자라 보이는 애를?
와우.
돌을 고깃덩어리처럼 취급하지 않는다면 생각해볼게. 하지만 일에는 순서가 있어. 타이거 클로는 클라우드에서 꺼져야 돼.
뭔지 알겠네. 그래, 이블린 일은 꽤 충격적이지.
하, 모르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거 다 이블린이 자초한 거잖아. 지금까지 버틴 게 신기하다고.
뭐라도 해야 돼. 아니면 결국 이블린처럼 당할 거야. 우드맨 그 새끼가 기절한 이블린을 강간하고 무슨 쓰레기처럼 팔아치웠다고.
아, 여전히 감정적이구나. 그래, 넌 좀 더 이성적일 테니 이게 무슨 일인지 설명해 볼래?
이블린이 쓰러졌을 때 우드맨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지? 다 알면서 그냥 두고 본 거야?
여긴 타이거 클로의 규칙을 따라 날 신경이나 쓰겠어? 난 너희가 가져온 문제만큼이나 사소한 존재라고 무시해버리면 그만이지.
하, 이건 시간 낭비야. 가자, 우리끼리 알아서 하자고.
주디, 기분이 좀 풀리고 현실 감각이 돌아오면 나한테 꼭 연락해줘. 그리고 널 완전히 빈손으로 돌려보내겠다는 건 아니야. 좀 있으면 우드맨이 정비층으로 갈 거야. 혼자서.
편을 잘못 골랐어, 마이코.
그건 내가 판단할 거야.
난 네 적이 아니야.
내가 네 생각 물어본 적 없거든.
네네.
얘기가 참 잘 통하네. 날 완전 가지고 놀았어.
내 생각은 어떤지 알아? 저 여자 겁먹었어. 일이 틀어지면 잃을 게 존나 많으니까. 사실상 다 잃겠지.
늘 그랬듯이 다 모른 척하겠다.
와우.
둘이 사연이 있나 봐?
옛날 얘기야. 그땐 내가 좀 외로웠나 봐.
어?
나이트시티에선 다 그렇지.
그땐 저렇지 않았어. 나도 그랬고.
모든 걸 숫자 노름으로 보는데 어떻게 믿어? 저런 인간은 등을 두드려주며 친구인 척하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을 거라고 뻔한 거잖아.
알아. 나도 겪어봤거든. 전에 마이코한테 빠졌었거든. 진짜 얼굴을 알아채는데 꽤 오래 걸렸지.
방금 들어온 뉴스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그래도 깨끗하든 더럽든 그 여자가 필요해. 갑자기 아침에 다이빙이나 가고 싶네.
기분 전환 좀 하면 훨씬 좋겠지. 나한테도 좋겠고.
기분 전환은 안 될 것 같아. 방법이 하나 생각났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 정리가 안 되네.
그래, 우산 꽂힌 마이타이 칵테일을 들고 의자에 눕는 건 영 상상이 안 되네.
그럼 의자에서 중얼거리기만 할걸? 이랬으면 저랬으면. 어, 진짜 끔찍하다. 잠깐만.
왜?
우드맨은 어쩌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 오십사 뉴스입니다.
그 개새끼한테는 아무런 동정심도 안 들어.
데드랜드의 안타까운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는 거야?
밀리테크의 구호품 호송차가 잔인한 노마드 무법자
당연하지.
가자.
무리의 무차별한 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끝장을 내자고.
엘리베이터를 타자. 빨리 가야지.
기업의 보안팀은 자신들의 탈출 경로가 차단되자 최후의 수단으로 결국 무력을 사용해 대응했다고 합니다.
정비층이야.
당시 다수의 밀리테크 차량이 파손됐지만 노마드가 차량을 열지는 못했습니다.
기업보다 나쁜 게 뭔지 알아? 기업 빠순이 년들이야.
마이코 얘기지?
지원 병력은 현장에 도착하여 무법자 무리를 신속하게 제압하고 운송 중이던 화물을 확보했습니다.
그년 아주 난년이야. 그래도 그건 맞아. 그 일이 될 가능성이 좆도 없다는 건 정확히 봤잖아.
하지만 불행히도 이 공격으로 인해 다수의 직원이 사망에 이르렀으며 이 과정에서 통일전쟁 참전용사이자 크림슨 하트 훈장 수상자인 린다 노프스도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가족에게 저희 엔 오십사 뉴스도 진심으로 조의를 표합니다.
싸워?
밀리테크는 엔씨피디 당국의 협조를 받아 인근 노마드 캠프에 보복성 공격을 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씨발 너네 뭐 하는 거야? 마이크 어디 있어? 날 왜 여기로 부른 거냐고?
이블린이 기절했을 때 네가 강간했잖아.
모가지도 딸 걸 그랬네. 샹들리에처럼 걸어둘 걸 그랬어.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와,
그 대신 리퍼닥한테 데려다 줬지. 약간의 대가를 받긴 했지만 고마운 줄 알아야지. 너희도 그렇고.
그럼 이건 감사의 표시로 알라고. 조심해. 빨리 여기서 나가자.
중요한 소식입니다. 구획 하수도에 만연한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 내일 터널 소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거보단 좀 더 좋을 줄 알았는데.
매우 강한 신경독을 사용할 예정이니
왜 일 층에 안 떠?
일 층 눌러.
사망 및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왓슨 주민 여러분께서는 배수로와 하수도 입구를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여기서 나가자. 이 새끼 하나만 죽으면 세상이 더 나은 곳이 될 것 같았어.
다음입니다. 동부행 아이나인의 고질적인 정체 현상이 해결될까요?
그리고 그 생각은 정말 딱 맞는 것 같았지.
동부 외곽 순환도로의 수리가 이르면 다음 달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야, 네 어디 서 있냐?
이 주간선 도로의 추정 투자액은 약 이천만 유로 달러에 이릅니다.
사실 후련한 복수란 건 없어. 사람들은 그게 고통을 없애줄 기적의 약이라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
이번에는 효율성과 노반 방지용 장벽 설치에 중점을 둘 예정입니다.
마이코한테 뭔가 큰 걸 물어가야 돼.
정의감에 호소하는 거로는 택도 없었나 봐.
마이코한테는 구체적인 걸 제시해야 돼.
그럼 어쩔까?
생각해봐야지. 역시 사람이 더 필요해. 돌들이랑 얘기해보려고. 일단 알아보고 연락할게.
그래.
나중에 봐, 브이. 고마워.
어? 그냥 지나간 거죠? 깜짝 놀래키지 마.
주디, 계획은 다 세웠어?
그래, 당연하지. 미리 준비 좀 하게 오늘 밤에 와. 톰이랑 록산느도 올 거야. 우리 편이거든. 마이코도 올 거고.
어떻게 꼬신 거야?
큰 걸 물었거든. 오늘 밤에 전부 얘기해줄게. 근데 피자 토핑은 뭐가 좋아?
피자? 피자 안 좋아하는데.
메뚜기 페퍼로니 치즈 잔뜩 추가했어.
뭘 좀 안 해. 알았어. 저녁에 보는 거다.
네.
그래, 그때 봐.
주디 아파트로 지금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흔들흔들해?
안녕, 브이. 들어와.
어.
피자 식겠어.
지금 몇 시인데?
주방에 있어.
왔구나.
어.
좋아, 앉아. 이쪽은 록산느야. 우리들 중에 클라우드 경력이 가장 길지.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클라우드에서 한 일을 들었거든. 그때 내가 있었어야 했는데.
그냥 공짜 피자나 먹고 나가자고. 어?
어.
그래서 계획이 뭐야?
마이콜을 기다리자.
기분은 좀 어때? 얼굴은 괜찮은데.
로봇인 것 같아. 생각 없이 그냥 움직여.
나쁘지 않네.
시체 냄새는 절대 빠지지 않을걸. 너도 시체 많이 만들잖아. 비결이 뭐야?
마음이 바뀌셨나? 갈 때도 아니고.
왔으면 됐지. 이유는 알 거 없고.
그래서 계획이 뭐야?
나도 그 답을 듣고 싶은데.
행동칩을 수정했거든. 어떤 돌이든 운동 반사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어. 쉽게 말하면 돌이 용병처럼 싸울 수 있게 된다는 거야.
그거 엄청난데? 목스에서 짜가 오르가즘 튜닝하면서 배운 거야?
밖으로 좀 꺼져줄래? 여긴 금연이야.
나중에 환기해. 알았어, 창가에 있을게.
신체가 잘 훈련된 움직임을 실행하는 것처럼 반응할 거야. 이미 톰한테 실험해봤어. 칩의 자극이 모든 자연 반사를 대체하게 될 거야. 즉 장착하면 사이버 사이코시스를 경험하는 느낌이 들겠지.
매트릭스네요.
뭐 고객 상대할 때 칩 켠 거랑 똑같은 거야.
장점뿐인 기술이 있을 리가 없지. 부작용이 있을 거 아니야.
전투 모드는 위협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발동해. 그리고 멈출 수 없어.
끝날 때까지?
아직 해결책도 없고.
그게 다야?
글쎄, 확실히 하려면 몇 달 동안 여러 사람한테 실험해야지.
윤리적인 문제도 있어. 사람을 죽여놓고 모를 수 있으니까.
아하.
움직임만 따라 한다고 해서 솔로가 되는 건 아니거든. 찰나의 순간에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줄 알아야 돼. 그런 건 오랜 기간에 걸친 훈련으로만 얻을 수 있어. 네 칩이 그런 것까지 보완할 수 있겠어?
그래, 그렇겠지. 하지만 방법이 없어. 훈련을 하자니 시간이 그다지 많지 않잖아.
대체 이런 건 어떻게 만든 거야?
클라우드에서 행동칩을 공부했거든. 수정하는 게 어렵지 않은 건데 마이코한테 찾아갔을 때 이 생각을 왜 못했는지 모르겠어.
다행인 줄 알아. 클라우드에는 카메라랑 마이크 천지니까. 계획을 실행하기도 전에 타이거 클로놈들이 드라이버로 뜯어냈겠지. 그리고 돌려놨을걸?
좋아, 직접 봐야겠어.
이 말이 왜 안 나오나 했네.
다음,
보여줘.
쿵우 훈련 비디오에서 추출한 시퀀스 실행해.
진짜 매트릭스네.
음, 좀 애매한데. 그걸로 돌이 닌자가 된다면 한번 붙어봐야겠어.
스파링이라도 해보려고?
그래야지.
집 부수지 마, 알았어? 나 여기 좋다고.
전투 실력을 시험하라고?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럼 해볼까?
이거 뭔...
오, 뭐야? 오.
듣고 있어? 내 말 들려?
<laughs> 이거 봤어? 나 쩌는데? 어, 저런. 그러게 운동 좀 하지.
훌륭해, 주디. 실력이 늘었네. 그거 내다 팔기만 하면 엔유에스에이 최고 갑부가 될 수도 있겠는데.
헤, 세상에 살인기계는 넘쳐난다고. 괜히 더 늘리고 싶지 않거든. 일이 끝나면 집은 박살내버릴 거야.
좋아. 아, 해볼만 하겠어. 집 좋은데.
그럼 시작하자. 엘리트 군단이네. 어깨 셋이랑 테키도 있고. 계획은?
안팎의 경비랑 타이거 클로 애들을 눌러버리자. 제압하고 무장 해제하고 쫓아내면 클라우드는 우리 거야. 수장들한텐 최후 통첩을 보낼 거야. 수익금을 떼어줄 테니 다시는 클럽에 나타나지 말라고 말이야. 클럽 운영에서 손 떼는 건 물론이고.
그럼 그렇지. 허술한 데다 정신까지 나갔나. 정말 한 치 앞도 제대로 못 보네. 경비를 없애봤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 더 보내면 그만이지. 사토 히로미, 그놈을 찾아야 돼.
사토 히로미가 누구야?
사토 히로미? 그게 누군데?
클라우드의 실세야. 얼굴 보긴 어려워도 그 인간 몰래 들어갈 방법은 없을걸? 클로가 믿는 놈이지. 말도 들어주고. 거의 한패니까. 히로미를 설득하면 좋지만 되려나 몰라. 차라리 그놈한테 살짝 겁을 주는 게 더 말이 되지.
히로미란 놈은 어디에 있지?
에이치엔 메가타워 아파트 최상층에 있는 펜트하우스야. 맨날 그 유리벽에 처박혀서 안 나오거든. 내가 안으로 들어갈 방법을 알아볼게.
톰이랑 록산느도 같이 가나?
아니, 두 곳을 한 번에 치는 게 핵심이니까 둘이 클라우드 쪽을 맡을 거야.
양동작전이라 마음에 드는데?
잘 풀릴 수도 있겠어. 마이코, 너도 한 배를 탄 거지?
아니면 왜 여기서 시간을 낭비하겠어?
그럼 어쩔래? 브이, 톰, 록산느? 결정했어?
해야지.
난 생각 좀 해볼게. 사람을 죽여본 적이 없어서.
난 언제든 환영이야.
브이 넌?
설마 지금 진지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 몸 파는 것들 좋자고 목숨을 건다는 거야?
왜?
나만 믿어, 주디.
정신 차려!
이미 도와주겠다고 했잖아.
그래.
고마워.
부탁인데 인사는 나중에 좀 해.
아,
히로미와 약속을 잡은 뒤에 알려줄게. 며칠은 걸릴 거야. 그때 봐. 난 간다.
잠깐, 우리도 태워주면 안 돼?
나한테 말 걸지 않는다면 머리가 지끈거려서 말이야.
씨발. 이거 쫄리네, 브이.
쫄지 마.
그리고 고맙긴 한데 원래 너한테 부탁을 하면 에, 그게 돈을 줘야 되는 거 정도는 알아. 넌 그냥 돕고 싶은 거겠지만 그래도 돈은 제대로 주고 싶어서. 그게 맞는 것 같아.
주디, 왜 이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니.
아, 됐다니까.
그건 그렇고 머리가 아픈데?
아, 아.
어, 브이, 괜찮은 거야? 브이, 안색이 안 좋은데? 왜 그래, 브이? 너 어디 아파?
이블린이 우릴 고용했던 작업 기억나? 내가 훔치기로 했던 렐릭 말이야.
그걸 잊을 수 있을 리가 없지.
그 바이오 칩엔 결론만 말하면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들어있어. 그 기억 흔적이 내 정신을 덮어쓰고 있고.
그게 진짜야?
나도 아니면 좋겠다.
씨발. 제거할 방법은 있는 거지?
포기는 안 했어.
피곤하겠다. 늦었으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자고 가도 돼.
그래.
그래야겠네. 고마워.
아, 됐고. 편히 쉬어.
일어나라. 베개를 놔주었던 건가?
왜?
오케이, thank you.
오카다 씨의 정보가 큰 도움이 됐어. 그리고 직접 조사해서 알아낸 것도 있지. 일단 만나지.
이번엔 어떤 시궁창에서 만날까? 쓰레기 처리장? 버려진 엔카트역?
재팬타운의 남쪽으로 가면 시장이 하나 있다. 중심가 위를 지나는 육교가 있지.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좋아. 길이 꽤 복잡하니까. 나도 지금 출발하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
건물을 떠나십시오. 주디는 어디가 있는 거야?
아이씨, 뭐야?